어, 지금 클로징을 제대로 하지도 못했는데, 왜냐면은 요게 애들이 아, 너무 빨리요. 이게 final round, 마지막 라운드라는데 일단 빨리 애들 없애고 가볼게요. 체인 샷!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애들 넉백 시킨 다음에 하나, 둘, 셋, 세 방 끝내고 가까이 왔을 때 써서 끝낸 다음에 얘 체인 샷 또 써주고. 어우씨, 애들 왜 이렇게 세냐. 우와, 도망가! 하나, 둘, 세 방. 하나, 둘, 셋. 와바란. 방어막. 예. 끝났나? 끝났군. S, A. Return to obby. 와. 역시 루빈가 뭔 왠지 모르겠는데 얘가 짱이다. 어, 사 렙 됐다. 어, 여기 보통 보면은 애들이 다 근접무기잖아요. 근데 저는 운 좋게 바로 이 원거리가 나와서 애들하고 직접적으로 싸우지 않아도, 오, 야, 이거는 저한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를 먹어주면은 이게 진짜 차긴 하네? 이코로 투. 함. 어, 케이스, 어, 뭔 낸지 모르. 자, 일단은 여기 뽑는 게 샵인가? 아니, 샵은 아니야. 그럼 요거네. 요게서 오백 원을 쓰면은, 아니, 아, 이렇게 요거 쓰자. 요거 쓰면 더 나을 것 같아. 레어. 일단 원거리 애들이 나와야 좋아. 아, 또 레어고요? 어, 요거는 아니고. 아, 레어가 나왔긴 했는데 다 안 좋은 거야. 뭐야, 얘는? 뭐야, 떨어져 있는데? 괜찮아? 어, 이제 슈퍼 레어가 나오고, 얘가 어디 있어? 얘인가? 아, 얘가 얘네. 얘는 뭐야, 이거. 제일 쓰레기, common. 이제 그냥 레어? 아, 또 나왔네. 뭐 요거는 못 봤던데. 요거 나오고, 아까 있었던 거 나오고. 아, 얘가 아까 있던 거구나. 근데 레어 중에서 나는 이거 화살 쏘는 애가 마음에 든단 말이야. 아, 있던 거 나오고.
X, 뭐란 거야, 이거? 아, 진짜 손이 X. 얘는 뭐야? 이상한 애들밖에 없어. 얘구나, 얘. 얘는 누구지? 다 모르는 애들 뿐이네. 자, 일단 했으니까, 활 쏘고. 됐다. 오, 퀘스트구나, 이게. 오야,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은 거 많이 오네요. 아, 안 뽑기 안 해, 뽑기 안 해. 음. 아, 안 한다고요. 어? 어, 이거, 별로 어떻게 하니? 아니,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퀘스트 나다, 퀘스트. 퀘스트 나, 오케이. 인벤토리 들어가. 됐어. 와우. 이드. 근데 안 보고 넘어가긴 그런데. 겹쳐있는 애들만 좀 해보자. 아, 코로가 한 마리 더 있으니까. 피드, 먹여. 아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어드벤처, Z. 음. 아, 여기 있구나. 애들이. 갈려나? 내가 여기 가가지고 여기도 갈 수 있는데, 뭐지 이게? 리프 포레스트 트레이닝. 리프, 리프 리오드. 근데 왜 시작을 안 해? 야, 시작해! 아, 시작. Medium, hard. 어, 하드. 언제 시작하지? 저기요? 언제 시작하죠? 네? 저기요? 저기요? 아, 많이 불편하다. 오케이, 가네요, 드디어. 가네, 드디어. 그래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to be continue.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